둘, 셋.
안녕하십니까? 뉴스를 맡은 뽀뽀
서령입니다.
리리야.
간단히.
저희는 지금 괴물을 탐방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들. 자, 가보시죠.
가보시죠.
Let's go.
Let's go!
Let's go.
뭐야, 뭐 있어?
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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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 갔어?
서령이 날아!
얘들아, 일단 나와, 일단 나와, 일단.
괴물 터져. 여기 있네요. 서령이 시체. 싸늘하게 죽어가는 서령이 시체입니다.
그는 숭고한 희생으로 우리를 살렸습니다. 추모하십시오.
얘들아, 뒤에 빨간색 그 조명 들리지 않아?
아멘.
괴물, 괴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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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뭐야, 뭐야.
찍어줘.
어디인데, 어디인데?
어그로를 딴 사람이 끌어야지.
카메라, 카메라.
아이고.
아씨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야, 카메라 챙겨, 카메라 챙겨, 카메라 챙겨.
카메라. 근데 뭐에 죽은 거야?
저희 또 한 명의 동료가 죽었습니다. 방금 그 괴물 찍지 못했는데 그 괴물 뭐하는,
뭐에 죽은 거야?
아, 이상한 괴물이었어. 나 바로 코앞에서 봤어. 근데 도망갔어.
근데 뭐가 또 나오나? 우리 앞에 있자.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되지?
야, 어떡해. 어떡해.
그니까 우리 길 잃었어. 우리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돼?